이제 신경망의 구성 요소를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지금 이 신경망에서는 어, 일 층과 이 층 이러한 형식으로 신경망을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뉴런, 이제 신경망은 뉴런이 여러 개가 연결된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일 층의 식을 먼저 볼게요. 자, 가중치 더블유 일과 입력값 x를 곱해서 편향을 더한 뒤 이것을 와이 일이라고 하는 어, 신경 어, 출력값에다가 전달합니다. 그럼 이제 이 층으로 가겠죠. 이 층으로 가면 가중치 더블유 이와 그 다음에 결과값 와이 일을 곱하고 다시 편향을 더해서 이걸 와이 이라고 하는 곳에다가 전달하죠. 삼 층도 똑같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반복을 합니다. 이렇게 신경세포는 여러 층에 걸쳐서 이런 값들을 전달하는데 이러한 방식으로 인공신경망을 만듭니다. 자, 순전파라는 것은 입력층에서 계산한 값을 왼쪽에서 전달하여서 오른쪽에 있는 결과층까지 전달하는 것을 순전파라고 합니다. Propagation이라고도 영어로 얘기하기도 하죠. 그런데 이런 것과 반대로 오른쪽에서부터 왼쪽 입력값까지 전달하는 방식이 있는데요. 이것은 역전파라고 합니다. 이 역전파와 관련된 것은 다음 시간에 자세하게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입력층에서 어, 입력값 x의 가중치 더블유 이를 곱하고 이것을 편향 비 일을 더해서 일 층으로 전달하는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썬 안에서의 이 값들은 이해를 돕기 위한 임의의 값들이에요. 그래서 특별한 의미는 없습니다. 출력된 에이 일은 이제 시그모이드에 넣어서 그 결과를 처리하고 제트 일에다가 어, 결과값을 넣습니다. 자, 이번에는 일 층에서 어, 이 층으로 값을 전달하는 과정을 살펴보겠는데요. 일 층에서 가중치를 곱하고 그 다음에 편향을 또 더한 후 이를 활성화 함수에다가 넣는 작업입니다. 동일하지요.
그러면 드디어 이 층에서 출력층으로 전달된 값은 이전 층과 마찬가지로 어, 가중치를 곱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 편향을 더해서 이제 출력 함수에다가 넣어서 처리할 건데요. 여기서 출력 함수를 넣는 코드는 생략하겠습니다. 잠시 뒤에 보다 자세하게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출력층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력층은 이전 층에서 전달된 값을 가중치의 편향과 이렇게 더하고 곱하는 것들은 동일합니다. 하지만 계산된 값을 활성함수가 아닌 출력함수라는 것에 넣어서 사용한다는 점이 이전 계층과 다른 점인데요. 출력함수에는 여러 종류가 있으며 지금 보시는 수학식은 출력함수로 사용될 softmax라고 하는 함수입니다. 어, 출력층으로 전달된 값을 우리가 가중치를 곱하고 편향을 더한 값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값을 우리가 영 점 삼, 이 점 구, 사 점 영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이제 출력층으로 이제 가중치와 편향을 더한 값이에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것들이 어, 결과층으로 나가기 위해서, 결과값으로 나가기 위해서 softmax라는 함수에 넣으면 이런 식으로 값들을 가지게 됩니다. 이제 파이썬 코드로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수 a에 numpy arange 함수를 사용해서 삼, 이 점 구, 사 점 영의 값을 가진 리스트에 대입을 합니다. 이제 이 np 점 array라고 하는 함수에다가 넣어서 이것을 계산 후 exp underbar a에다가 어, 변수로 넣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numpy에 이제 sum이라고 하는 함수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exp의 모든 값을 더해서 그 값을 가지고 이제 다시 한번 어, exp underbar a를 나눕니다. 자, 이렇게 계산된 과정이 softmax가 하는 계산 과정과 동일하거든요. 그래서 그 소프트웨어, softmax 함수는 다음과 같이 정의를 할 수가 있는데요. 아까 그 exp 함수에다가 리스트에 있는 값들을 다 넣고 그 값들을 모두 더한 값들을 여기다 저장한 후에 다시 나누어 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음, 사, 삼, 음, 삼이라는 값이 있다고 생각합시다. 이것들을 이제 여기 모두 더한 값이 십이잖아요. 이 십을 다시 여기다가 나눠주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영 점 사, 영 점 삼, 영 점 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총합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나눗셈을 해서 총합을 다시 나눗셈을 하는 거죠. 그러면 지금 봤을 때 어, 출력의 총합은 다 합치면 일이 되죠. 이렇게 softmax 함수는 출력 함수의 이것을 어, 확률로 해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영부터 구까지의 손글씨를 판별하는 이미지에서는 어, 영이 될 확률, 일이 될 확률, 뭐 구가 될 확률 이런 것들을 softmax 함수로 마지막 출력 함수를 설정을 해서 그 확률들을 알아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손글씨 이미지와 관련해서 어, 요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엠니스트라는 어, 손글씨 이미지인데요. 인공지능에서 유명한 데이터 세트입니다. 엠니스트는 영부터 구까지 숫자를 이제 훈련 데이터 육만 장, 테스트 데이터 만 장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크기 하나가 어, 이십팔 픽셀에 이십팔 픽셀이에요. 그리고 어, 각 픽셀, 요 픽셀 이게 일이라는 숫자인데 이 픽셀 안에 보시면 어, 영부터 이백오십오의 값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영에 가까울수록 흰색, 어, 이백오십오에 가까울수록 어, 이제 검정색을 나타내는 거죠. 이제 이 엠니스트를 이미지를 한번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케라스의 라이브러리는 어, 이런 MNIST 데이터를 다운로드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를 받기 위한 코드이기 때문에 특별히 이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운로드를 받으면 조금 시간이 걸리는데요. train 이 x에는 어, 이미지가 저장이 되고 train y에는 어, 이 이미지에 해당하는 숫자들이 저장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shape라는 속성을 뒤에다가 붙여주면 이제 육만에 이십팔 곱하기 이십팔 그리고 train y에는 육만 장의 데이터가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제 train x에 저장된 이미지 중에 맨 처음에 있는 영 번 인덱스에 있는 이미지를 한번 출력해 볼게요. 이미지를 보니까 오라는 숫자가 보이는 것 같은데 그러면 이거의 짝인 train y의 영 번 인덱스를 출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라는 숫자가 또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행렬의 곱셈을 어, np dot이라고 하는 함수를 활용해서 어, 선생님들과 함께 지금 어, 신경망을 행렬로 곱셈 해보고 그리고 엠니스트로 이미지를 출력하는 것까지 확인해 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어, 어, 순전파 그리고 역전파 그리고 효율적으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